여러분, 안녕하세요. 머하맨입니다. 오늘 리뷰할 상품은 푸루루의 크림붓세예요. 포켓몬빵의 유행에 힘입어 재출시된 케로로 빵이에요. CU에서 구입했고 가격은 1,800원입니다. 핑크핑크한 포장지의 푸루루가 너무 이쁘네요. 내용량은 60g이고 열량은 246kcal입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둥근 모양의 가운데에 크림이 들어있고요. 한 조각이 들어있는데 양이 좀 적어 보여요. 띠부실이 들었으니 띠부실부터 뜯고 이어서 리뷰할게요. 53번 학 푸루루? 설마 저게 날아다니는 학은 아니겠죠? 푸루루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학으로 변신한 것 같아요. 이제 이어서 리뷰를 해볼게요. 붓세라 확실히 부드럽고 푹신푹신해요. 중간에 크림이 의외로 듬뿍 들어있어요. 그런데 크림이 생크림과는 다른 느낌의 크림이에요. 너무 푹신해서 조금만 힘을 줘도 빵이 눌려서 손 자국이 나네요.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우와, 이거 그냥 설탕 덩어리예요. 빵도 달고 안에 크림도 달고 엄청 달아요. 빵도 간이 되어 달달한데 그 위에 슈가 파우더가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달아요. 그리고 이 크림도 생크림이 아니라 그냥 설탕 덩어리 크림이에요. 달아도 너무 단데 맛있어요. 왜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어요. 제가 달달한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빵이나 크림 모두 식감은 좋지만 설탕이라 해도 될 정도로 달아요. 우유랑 커피랑 같이 먹으면 좋아요. 저처럼 달달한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리뷰 원하는 상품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